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삼일 수요일 온라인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칠 장 찬양합니다.
마음 가난한 사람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늘 애통하는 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으리라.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 땅이 기업이 될 것이요 의 사모하는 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로다.
긍휼히 여기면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으리라. 맘 청결한 사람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볼 것이라.
화평케 하는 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아들이요. 핍박을 받는 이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주 위에 욕보면 복이 있나니 하늘의 큰 상을 받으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광 영원히 돌리세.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할렐루야. 오늘부터는 그 유명한 산상보훈 또는 산상수훈이라고 불리는 이 주옥 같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됩니다. 어떤 신학자는 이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깊이 연구하고 난 후에 예수님께서 꿈꾸는 공동체, 곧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와 정반대의 사회, 곧 대조사회다 하고 이렇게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어떤 때는 마치 산상수훈을 감히 가까이 할 수 없는 보석처럼 너무나 소중히 여긴 나머지 우리들의 보석상자 속에 깊이 예, 넣어서 감추어 놓고 사는 것이 아닌가, 우리 삶이 그렇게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고 생각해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산상수훈은 보석처럼 감추어 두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인생과 이 모순된 사회 속에서 실제적 모양으로 살아나야 하는 생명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뭐 피씨 게임이나 핸드폰 게임 같은 거 하시는 분들, 그 게임할 때 아이템이라고 하는 것들이 몇 가지 있지요. 좀 더 수월하게 그 아이템을 사용하면 그 한 판을 마칠 수가 있게 됩니다. 내게 수십 개 되는 좋은 아이템이 많이 있어도 안 써먹으면 소용이 없는 거죠.
부뚜막에 소금도 집어넣어야 짜다고 그랬습니다. 아무리 맛을 잘 내는 조미료가 내 옆에 있으면 뭐합니까? 안 쓰면 소용없어요. 넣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아무리 주옥 같은 그런 생명의 말씀이 있어도 내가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시키고 그것을 자꾸 꺼내서 되새길 때 그게 나에게 보석이 되는 것이고 약이 되는 것이죠. 머릿속으로만 넣어놓고 알고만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동경하고 그 나라에 대해서 많은 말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여전히 우리와는 너무나 먼 곳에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윤리를 끄집어내서 태만해진 우리의 자세를 바로 잡아야 합니다. 이 세상의 윤리 수준을 넘어서 수준 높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어떤 의미에서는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배척받고 따돌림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말씀대로 살면 삶이 편안하지가 않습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편안하지 않다는 것이 늘 문제투성이의 삶이 된다는 게 아니라 말씀대로 살려 하다 보면 기존의 세상의 질서와 상식과는 다른 판단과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오는 불편함이에요. 하지만 그 정도는 감내할 수 있어야 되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사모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어느새 우리들은 이 사회에서 무리를 일으키지 않는 사람이 참 기독교인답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은 기독교인과 세상 사람들은 교회만 벗어나면 구분되지 않을 정도예요. 하지만 원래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물살을 거스르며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은 세상의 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며 살았죠. 그들은 그러한 자신들의 모습을 마치 물고기와 같다고 생각한 나머지 물고기 모양을 보여주거나 그림을 그리면서 서로가 하나님 믿는 사람들, 서로가 기독교인이라는 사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까지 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도 이렇게 세상의 법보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살 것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물고기처럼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오르셨다 하는 기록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오면서 바야흐로 이 산상 설교가 시작이 되는데 예수님께서 맨 먼저 하신 말씀이 삼 절에 기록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이미 천국의 한 복판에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나중에 천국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있다는 현재 완료형의 말씀입니다.
죽어서 천국 간다? 우리가 그런 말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있어요. 그 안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행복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을 달리 말하면 제 분수를 아는 사람들입니다. 제 분수라는 게 뭘까요? 다른 사람에 비춰볼 때 내 모양이나 형편이 어떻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까? 제 분수를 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서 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존재가 어떻다는 것을 확실히 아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 없으면 살 수 없음을 고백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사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제 분수를 아는 사람입니다. 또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자기의 무능이나 자기의 자랑할 것 없는 처지를 비관하고 자포자기하는 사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들은 자기의 무능이나 부족을 하나님에게서 채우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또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자기의 삶이 제 아무리 거룩하고 영웅적이라고 해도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기꺼이 인정하는 사람들입니다. 아, 내 능력으로 한 게 아니야. 하나님께서 하신 거야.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하신 거야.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할 수 있었던 거야. 결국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것들을 종합해 볼 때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자만심에 빠져있는 사람들과는 반대되는 사람들입니다. 즉, 심령의 가난은 자만의 반대예요. 성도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들의 모습은 슬기롭고 지혜로운 자가 아니라 어린아이들과 같은 모습입니다. 어린아이들은 부모님의 법을 유일한 것으로 알고 그것만을 따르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라고 말씀하신 이유도 바로 이런 속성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입니까? 나라는 존재나 내게 있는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계십니까? 설사 자신이 무능하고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도 자포자기하거나 비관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채워주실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까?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은 자기의 분수를 알고 있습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순진함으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매달려 살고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들여다봐야 됩니다. 우리의 실존을 정확하게 들여다보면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만약 사람들이 제 분수를 알고 살아간다면 그런 사람들이 사는 그곳이 바로 천국이 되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갈릴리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천국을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리고 예수님이 계신 곳은 다 천국처럼 그렇게 변화되는 체험을 했던 것처럼 자기 분수를 알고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 없으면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 천국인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천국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것은 아직도 우리의 마음이 부유하다는 겁니다. 아직도 내 힘과 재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천국은 없는 겁니다. 오늘은 우리가 마음뿐만이 아니라 물질까지도 가난해지려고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그렇게 하면 우리는 틀림없이 천국의 한 복판에서나 누릴 수 있는 행복을 바로 이 땅, 이 현세에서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바로 내가 아님을, 내가 없음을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분수를 아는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천국의 기쁨을 선물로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송명이라고 하는 시인이 나라고 하는 찬양의 가사를 썼습니다. 나 가진 재물 없습니다. 나 남이 가진 건강도 없습니다. 나 남이 가진 지식도 없습니다. 하지만 나는 남이 보지 못한 것을 보았고 남이 듣지 못한 것을 들었고 남이 갖지 못한 것을 가졌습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 가사처럼 하나님을 아는 부유함이 심령의 가난함을 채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모두 심령의 가난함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채워주셔야만 저희들이 부유해짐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저희들 천국에 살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서도 주님과 함께라면 천국이 될 수 있음을 알고 오늘도 비워지는데 저희들 애쓰게 하여 주시옵시고 채우기보다는 나눠주는데 우리의 마음을 쏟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백성 주가 회복시키시네.
그 사랑으로
그 사랑으로 억눌렸던 자 모아 칭찬과 명성 얻게
전심을 다하여
전심으로 기뻐하리. 전능의 왕 함께하시네.
기뻐 외치며
기뻐 외치며 주께 두 손 들리 춤을 추며
우리 왕 되신 주님을
왕께 찬양해. 모든 원수를 멸하신 주님.